자식을 키워봐도 물질이 다가 아니라, 네. 아이가 오히려 더 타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부모 유산 어떻게 빨리 물려받아서 이렇게. 예. 그래서 또 부모님들이 잘 <laughs> 빨리 그 안 물려주고 이렇게, 예, 갖고, 갖고 계신다잖아요. 이렇게 믿을 수가 없으니까. 아이의 마음 상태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키웠지만은 소시오적인 경향이 있는지. 네. 그런 모습이 얼-, 얼핏 보인다면 더, 더 좀 이렇게, 어, 물질을 더 줬다가는 더 애를 망칠 수도 있겠다 하고, 예, 더 쉽지 않죠. 그러니까 그것만 그 물려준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 마음까지도 관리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부모가 잘 모르다 보니까 요새 학교 교육이 그렇죠. 애들만 탓하고 싶지는 않아요. 예. 근데 뭐 애들 인권이다 뭐다 이렇게, 예. 예찬만 하고 이렇게, 어, 인권이다 뭐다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의 에고만 건드려, 건드려놨더니 우리도 존중받아야 되는데 우리를 함부로 다루면 안 돼. 물론 함부로 다루면 안 되는 건 맞습니다. 그 타인에 대해서. 예, 그건 맞는데 교육이라는 건 좀 이렇게 아직 성숙하지 않은 인격이 이게, 예, 인품이기 때문에 잘하고 있잖아요. 그걸 예전에 동몽, 동몽선습이라고 이렇게 아이들이 아직, 어, 어, 아직은 그, 어, 본인 안에 있는 본성을 다 꺼냈을 정도로 마음을 그, 그, 다 들여다보고 닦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알려주고 그 어둠에서, 어두울 몽자니까 어둠에서 밝은 쪽으로 이렇게, 예, 아이의 마음을 드러나게 해줘야 된다. 이게 교육이었다면, 그래서 동몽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어두우니까, 네, 애들을 교육시켜야 된다. 그래서 율곡 선생 같은 분들이 경몽, 경명, 어, 경몽요결이라고 이렇게 그 무지몽매함을, 어, 본성, 본성 공부를 가, 가르쳐가지고 타파를 해줘야 강하게, 어, 세게 이렇게, 어, 어, 뭔가 충격을 줘서라도 본성이 일깨워져 나오게 만들어야 이제 제대로 교육을 시키는 거겠죠. 이런 걸 다 모르면서, 예, 아이들 에고만 부추기는 거잖아요. 너희들도 함부로 대하면 안 돼. 그러니까 예전 분들도 우리 교사분들도 교육을 잘 몰랐고, 점수만 떨어지면 무지막지하게 이렇게 뭐, 예, 몽둥이 갖다 이렇게 때리고 뭐 이런 것도 문제고요. 그러니까 그 반동으로 아이를 적게 낳다 보니까 예전에는 아이가 좀 흔했고, 뭐, 한 집안에 뭐 다섯, 여섯 있으면은 뭐, 신경이나 제대로 쓰겠습니까? 근데 이제 한둘 낳다 보니까 귀하잖아요. 손이 귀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 아이 함부로 이렇게 하지 마 하는 것도 강해졌고, 그런데 꼭 때, 때, 그 매를 들고 일어나는 게 아니라 분명히 뭔가 이렇게 아직은 덜 연그럽고 어, 이게 잘못 가르치면 나쁜 쪽으로 흐를 수도 있고, 예, 어, 선한 방향으로 그러니까 그, 그 본성을 일깨워주면은 양심을 구현하는, 예, 훌륭한 이렇게 장이 될 텐데 그런 걸 다 모르고, 예, 그러니까 그냥 방임이죠, 방임. 학교 기관이라는 게, 아이, 그 교실 수업하는 거 보시면 여러분들 갑갑하지 않아요? 선생은, 선생님은 그래도 의지를 가지고 칠판에 막 적고 있는데 아이는 들어 누워 있기도 하고 선생님 뒤에 가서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스마트폰을 꺼내가지고 뭐 찍기도 하고 뭐 난리통이 아니잖아요. 특히 여선생님, 여, 여자 선생님들이 많으면은 더 그 남자아이들이 그 무시하고 더 달라들더라고요. 어떤 권한도 없어요. 애들 인권을 이렇게 살려놔가지고. <laughs> 네. 그러니까 본성 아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본성을 일깨우는 장이, 장이기 때문에 뭐라고 하더라도, 예, 어, 질책하고 이렇게, 예, 아이의 잘못을 나무라더라도 그 권위가 살아있고 해야 되는데 본성이 또 선생님이라고 다 아시는 것도 아니고 이게, 네, 이게 쉽지 않은 그 공간이 돼버렸다는 게 교육의 장이 철학이 부재하고요. 조선시대는 그래도 빌려온 거를 하더라도 성리학이 있었잖아요. 성리학이 있고, 어, 고려시대는 불교가 있고, 우리한테 또 이렇게 홍익 이념이 있습니다. 홍익 철학이 있습니다만은 홍익 철학은 제대로 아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지금 와서는 홍익학당이 좀 밝혀내려고 하고 있죠. 예. 철학이 안 서기 때문에 아, 아이들한테 뭐 막 그 발표를 시키면 될까? 막 <laughs> 적성을 띠게 하는 건 좋지만 이런 것도 교육의 다가 아닙니다. <laughs> 본성을 드러나게 해줘야 돼요. 어, 에고의 본성과 저 더 근원적인 참나의 본성을 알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차, 그 깨어날 수 있게 하고 참나의 본성을 끌어다, 끌어다 쓸 수 있게 하고 어떻게 하면 깨어있지 못하면 에고가, 예, 본인만 이해하는 그 마음으로 빠져가지고 어떻게 작은 그, 어, 개체 이해하는 마음으로 가서 그, 어, 남한테 해를 끼치고 욕심을 부리는지 이런 것부터 자세히 설명해주고 마음을 어떻게 관리해라 이런 게 대학, 중용, 논어, 맹자에 수두룩합니다. 그런 구절들이. 근데 뭐 그런 교육은 없고 에고는 치성하고 오히려 부모님, 부모님들보다 교사분들보다 더 머리 꼭대기에 있어요. 막 뭐 스마트폰 막 이렇게 첨단 게임들 기기들 막 다루다 보니까 부모님들은 못, 잘 못하거든요. 그런 걸 어, 본인들이 더, 더 나아 보이는 면도 있고 정보 면에서는 좀이라도 사람을 앞서 뭐 앞서 보니 앞서 있다고 느끼면은 상대를 무시하기 나름입니다. 거기다가 마음까지 아직 연글지 않은 그 아이들 입장에서 어른들이 더 무시받는 시절인데 어, 참 이렇게 쉽지 않아요. 이 교육을 어떻게 다시 이렇게 정상화를 시킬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공부자로서 고민을 해봅니다. 갑자기 예, 교육 얘기로 가서 <laughs> 자리이타에서 예. 어른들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이들은 뭐 배울 이게, 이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어른들은 필요성을 느끼잖아요. 이렇게 마음 공부의 필요성을 느끼는데 안타깝습니다. 네.